첫 번째 소개할 제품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오랄비 iO3 전동 칫솔입니다. 이 칫솔은 스마트 압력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 올바른 양치 습관을 길러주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엘이디로 압력을 표시해 압력이 과도한 경우 빨간불이 들어와 잇몸을 보호해줍니다. 또한 플라그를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제거하는 탁월한 세정력으로 매일 매일 상쾌한 양치를 가능하게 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간편한 사용법 덕분에 전동 칫솔을 처음 사용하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모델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오랄비 바이탈리티 크로스액션 전동 칫솔입니다. 합리적인 가격 대비 우수한 세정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회전형 헤드로 치아 사이까지 닦아줄 수 있습니다. 한 손에 잡히는 가벼운 무게와 간단한 원버튼 조작 덕분에 사용이 간편하며 민감한 잇몸에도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는 초미세모 헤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전동 칫솔 입문자에게 적합한 제품으로 구강 건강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JLS 최신형 스마트 음파 전동 칫솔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사만 이천 회 음파 진동으로 치태와 음식물 찌꺼기를 완벽하게 제거해줍니다. 다섯 가지 맞춤 모드를 제공하여 사용자의 구강 상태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섯 시간 충전으로 이백 일 동안 사용할 수 있는 탁월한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기능으로 습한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위생적으로 관리하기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오아 클린이 소프트 음파 전동 칫솔입니다. 이 제품은 오만 회 음파 진동으로 플라그를 말끔하게 제거해주며 자동 압력 센서로 잇몸 손상을 방지합니다. 다양한 모드로 맞춤 관리가 가능하며 일 회 충전 후 육십 일 동안 사용할 수 있어 매우 경제적입니다. 아이피엑스 에잇 방수 등급으로 샤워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